이천십일 년 닌자고가 처음 방영하던 그 시절 추억의 닌자고 레고를 여러분은 기억하시나요? 뱀부족 울트라 드래곤, 위대한 파괴자, 사무라이 X 등 오늘은 그 당시 나왔던 초창기 닌자고 레고들을 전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레고 따단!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따하! 여러분, 오늘은 정말 추억의 닌자고 레고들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요즘에야 뭐 근원의 드래곤, 울트라 콤보, 합체 로봇 등등등 정말 화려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지만 이 옛날 닌자고에는 옛날 닌자고만의 정말 매력 넘치는 제품들이 많았거든요. 지금부터 십이 년 전 닌자고가 처음 나왔을 때 출시되었던 레고들이 뭐 울트라 드래곤, 가마트론, 암흑의 성 등등등 이 레고들을 전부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십 년 이상의 시간을 돌려서 과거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레고에서 닌자고라는 시리즈가 처음 발매하게 되는데요. 이 무시무시한 해골들에 맞서 닌자들이 멋진 드래곤을 타고 나와 싸우는 광고를 보면서 이 레고를 갖고 싶어 하던 친구들 정말 많았을 거예요. 이게 바로 처음 출시된 닌자고 제품들입니다. 이야, 이게 벌써 십삼 년 전이라니. 한눈에 봐도 닌자들의 드래곤들 vs 악당인 가마돈의 해골 군단의 레고가 확 구분이 가죠. 특히 처음에 이 닌자 플러스 드래곤의 조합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마치 멋있는 거 플러스 멋있는 거, 완전 멋있는 게 된 느낌이랄까? 재밌는 점은 이 네 가지 드래곤들이 크기도 조금씩 다르게 나왔고 현재는 가격도 많이 차이 난다는 거. 아마 가장 구하기 쉬운 건 이 샤드였는데요. 딱 드래곤 하나의 단품으로 나오기도 했고 사이즈도 가장 작은 드래곤이었어요. 그리고 이 파이어 드래곤은 불의 신전과 세트로 나와서 가격이 상당히 비쌌고요. 어린 나이에 요거 사기는 쉽지 않았지. 특히 신전 가운데 드래곤 얼굴이 뿅 튀어나온 요런 디스플레이는 지금 봐도 진짜 독특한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번개 드래곤은 정말 구하기 힘들었는데요. 드래곤의 사이즈가 가장 크기도 하지만 제품 자체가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와서 점점 비싸지더니 현재는 새 제품이 칠십만 원이라는 거. 자, 이제 빌런들을 한번 보시면 저는 이때 나온 해골 군단을 아직도 좋아하거든요. 뭐 해골 자체가 좀 무시무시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만든 이런 캐릭터들도 자연스럽게 악당이라고 인식이 됐고, 마냥 또 그냥 무섭고 험악하게 나오는 건 아니었고 뭐 자기들끼리 투닥거리는 등 처음부터 이 닌자고의 개그 요소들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피규어를 보시면 너클, 크런차, 와이플래시, 사무카이 이런 간부들, 얘네가 퀄리티가 지금 봐도 굉장히 좋고 위에 이 가마돈도 있는데, 아, 이때 가마돈은 아직 팔이 네 개가 되기 전이라서 뭔가 사악한 꼬맹이 같은 모습이죠.
악당들의 제품으로는 이런 바이크, 트럭, 암흑의 성 같은 제품이 나왔는데요. 앞에 이런 커다란 해골 얼굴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전 이 스컬 트럭을 정말 좋아했는데 이게 흰색 브릭이라 그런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누래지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앞에 이빨도 하나 빠졌네. 어디 갔어? 이 닌자고 레고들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정말 재밌는 기믹이 많았는데요. 특히 이 트럭 같은 경우는 서스펜션 기믹이 연동돼서 이 해골 얼굴이 마치 쫙쫙쫙 차차차 움직이는 것처럼, 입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여기를 당겨주면 해골손이 발사 이렇게 되는 어, 이런 기믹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암흑의 성 제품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사실 뭐 성이라는 느낌보다는 좀 커다란 감옥 같은 디자인이었고, 앞에 보시면 정면에 커다란 해골 머리가 붙어 있는데 사실은 이게 검이에요. 얼굴 보이시죠? 다시 여기다가 걸어두고 이 뒤에 여기 버튼을 눌러주면은 뿅 하고 발사도 가능. 또 위에 해골 병사들이 보초를 서고 있었고, 가운데 가마돈의 의자는 아, 빼서 아, 날아다닐 수도 있다는 거. 비행 가능. 뒤에 내부도 잠시 보여드리면 뭐 진짜 별게 없었어요. 내부에는 그냥 허 벌판이야. 이쪽 벽에 아, 닌자고 현상수배 포스터가 붙어 있었네요. 이 제품도 단종된 지 오래되고 꽤 레어템이 되어서 새 제품은 거의 오십만 원 정도에 구할 수가 있더라고요. 다음에 이제 나온 닌자고 시즌 원에서는 새로운 빌런인 뱀 부족과 닌자들이 싸우게 되는데요. 무슨 뱀 헬리콥터도 있었고, 특히 지금 나오는 드래곤 전함, 아 이거 너무 갖고 싶었잖아. 지금 보니까 이 광고가 너무 사고 싶게 잘 만들었어. 이게 그 당시 나온 레고들입니다. 아마 이때 제품들 기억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지 않을까. 파일럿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인기도 워낙 많아졌고, 또 닌자고 악당 하면은 뱀이라는 공식이 이때 세워지지 않았나. 이제 닌자들에겐 드래곤 전함이라는 멋진 비행선이 생겼고, 플러스 황금 무기까지 점점 여러가지 흥미로운 설정이 추가되는데요. 특히 카이의 여동생인 니아도 사무라이 X로 로봇을 타고 일행을 돕기 시작하는데 이 사무라이 X도 진짜 인기가 많았어. 야, 닌자고 냄새 난다. 닌자고 정말 근본 of 근본 세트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처음 나왔던 드래곤 전함인데 이 빨간 드래곤 헤드와 뭔가 손톱으로 할퀸 것 같은 돈 무늬, 요게 완전 멋있었지. 옆에 니아의 사무라이 로봇도 있는데요. 닌자고 최초의 로봇 제품으로, 아 요즘에 타이탄 로봇 이런 거 보다가 이거 다시 보니까 많이 투박해 보이긴 한다. 팔도 여기 보면은 뭐 디테일할 게 없고 그냥 관절 브릭만 한 딸랑 달려있고, 어깨에 이런 대포도 진짜 뭐 옛날 캐슬이나 해적들이 쓰던 무기인데, 이게 요즘 나오는 사무라이 로봇인데, 야 정말 이거 두 개만 비교해봐도 그동안의 이 세월의 흐름이 느껴지지 않나. 요즘은 뭐 거의 그렌라간이야, 그렌라간. 또 닌자들이 황금 무기로 만든 이 탈 것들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과거에는 드래곤 하나였다면 자동차, 비행기, 바이크 등 이제 종류가 다양해졌어요. 그 중에 저는 이 카이의 블레이드 사이클을 가장 좋아했는데요. 바이크 치고 좀 통통한 느낌도 있지만 이렇게 쫘락 블레이드가 펼쳐지는 요 손맛이 아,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정말 제 인생에서 이렇게 많은 뱀을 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파이토, 하이프 노브라이, 팡파의 베노마리 등등 아 진짜 별의별 뱀들이 다 나왔는데요. 심지어 이름도 너무 어려워. 그 중에서도 이 뱀 장군 네 마리를 모아줘야지 나 닌자고 좀 모은다 그럴 수 있었죠. 쫄병들은 일반 사람 같은 다리가 달려있지만 반대로 장군들은 하반신이 진짜 뱀처럼 이 꼬리가 굉장히 길었고 각 부족의 상징들이 들어간 이 스네이크 지팡이를 들고 있었어요. 특히 뱀 부족 중에서 팡파의 부족은 초록색 뱀 형태의 바이크, 자동차, 비행기 등을 타고 다녔는데요. 요게 실제 레고로도 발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나온 악당 레고들은 완전 초록색 뱀 천지였어요. 보시면 이런 바이크나 자동차 탈 것들에 전부 커다란 뱀 얼굴 플러스 뒤쪽에 이 꼬리가 달려있는 게 특징이었죠. 그 중에서도 이 팡파의 레킹볼이 정말 거대했는데, 아니 이런 철퇴면은 레고가 아니라 그냥 사람이 와줘도 아프지 않을까. 자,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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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시즌 원에 나온 보스는 이 커다란 뱀, 위대한 파괴자였는데요. 뱀에 맞서 닌자들은 울트라 소닉 전차를 타고 싸우고 또 초창기 네 마리의 드래곤이 합체한 울트라 드래곤이 돌아와서 닌자들을 도와주기도 했었죠. 이게 바로 그 보스전에 나왔던 레고들입니다. 애니처럼 크고 위험 있는 모습의 울트라 드래곤, 그 시절 가장 갖고 싶은 닌자고 레고 중 일 순위였고 당시에 또 가장 큰 드래곤이기도 했었어요. 또 지금도 명작이라 평가받는 울트라 소닉 전차가 이때 나왔었고, 옆에는 아 이게 위대한 파괴자, 아니 이게 뭐냐고. 진짜 애니에서 봤던 포스는 온데간데 없고 너무 작게 나온 나머지 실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시즌투, 닌자고의 인기가 최절정에 달했던 때이고 스톤 아미, 골드 닌자, 오버로드 등 정말 엄청난 이야기가 펼쳐지는 시즌이기도 했었죠. 이 시즌은 골드 닌자고라고도 불리우며 제품은 이렇게 딱 여섯 개가 출시되는데요. 생각보다 가짓수는 많지 않았고 정말 특이하게 시즌투의 보스였던 오버로드 드래곤은 제품으로 나오지 않았다는 점이었어요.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무려 팔 년이 지나고 나서야 레거시 제품으로 출시가 되긴 하지만 그마저도 애니에 비해서 크기도 너무 작을 뿐더러 뭐 얼굴을 제외하면은 크게 닮은 느낌도 안 들었죠. 닌자들의 제품 중에서는 이 빛의 신전이 가장 큰 제품이었는데요. 바로 여기 가운데 거치된 원소 블레이드 네 개를 사원에 꽂으면 옆에 있는 이 황금 로봇이 소환되는 그런 거였는데, 등장부터가 정말 멋있었고 또 누가 봐도 엄청 세 보이는데 거의 적들이랑 싸우자마자 일 초 만에 당해버려서 이거는 얜 뭐지?
또한 시즌 원이 뱀부족이었다면 시즌 투에서는 새로운 빌런인 스톤아미가 등장하는데요. 오버로드의 부하들로 이름처럼 절대 파괴되지 않는 돌로 만든 병사입니다. 그래서 레고로 보면은 이렇게 까만 몸통에 빨간 삿갓을 쓰고 있는 게 특징이었고요. 얼굴은 생각보다 험악하게 생겼어요. 비주얼 장난 아니야. 병사들 중에는 몸집이 커다란 이런 거대 바위 전사도 있었죠. 그리고 옆에는 최고의 나쁜 무기로 불리우는 가마트론이 보이는데요. 재밌는 점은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사람 얼굴 모양이에요. 여기 빨간 게 눈썹, 그리고 양쪽에 눈, 가운데 코, 밑에 커다란 입. 이 입 안에는 또 미사일이 있는데 뒤에 도라에몽 꼬리 같은 거, 요거를 밀면은 앞으로 나오고 한 번 더 밀면 발사 되는 요런 기믹이 있었죠. 골드 닌자고의 보스전은 바로 드래곤으로 변한 오버로드와 골드 닌자로 각성한 로이드의 싸움이었습니다. 지금도 닌자고 최고의 명장면으로 회자되고, 여기서 로이드가 골드 드래곤을 소환해 오버로드에게 돌진하는데요. 그것도 요렇게 발매되었습니다. 딱 초창기에 나왔던 드래곤과 같은 뭐 형태로 나왔고, 여기 타고 있는 이 골드 닌자 로이드 피규어가 어찌나 가지고 싶던지 딱 봐도 그 당시 진짜 특별해 보이고 귀해 보였어요. 또한 이 오버로드와 로이드의 최후의 전투는 저도 정말 좋아했던 명장면이라 과거에 스톱모션으로 제작한 적도 있는데요. 이 풀 버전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눌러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의 닌자고 레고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따바!